Come settle down as we tell our tale, and we pray that your dark clouds will go away.
안녕하세요. 저희는 dental lab을 운영하고 있고요. 이번에 인테리어를 계획한 사 인 가족의 클라이언트 부부입니다. 저희 집이 이십 년 된 구축 아파트다 보니까 손볼 곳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주방과 거실 베란다 부분도 내력벽이 존재해 가지고 마음에 안 드는 부분도 있고, 유튜브에서 보는 것처럼 예쁜 집에서 살아보고 싶어서 리모델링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집이 구축인데다가 난방배관 누수 문제가 좀 있었거든요.
음.
어, 원래 보통 아파트에서는 전체 배관 공사를 되게 꺼려하는데 이제 대표님께서는 어차피 컴플레인은 제가 받으니까 <laughs> 그러니 괜찮으니까 그 장단점에 대해서 이제 자세하게 설명도 해주시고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게 저희한테 선택을 하도록 도와주셨거든요.
음. <laughs>
그래서 그 부분이 참 좋았던 점이었던 것 같아요.
저희 와이프가 가장 원했던 것이 그 대면형 주방이었거든요. 아이들과 소통하는 공간도 원했고, 무엇보다도 공용부 공간에 신경을 좀 많이 쓰이더라고요. 저희 가족들이 생활하는 패턴에 맞추어서 최소한의 공간만 구성이 되고, 그리고 그 외적인 부분은 수납을 위주로 해서 많이 이렇게 구성을 해- 알차게 해주셨어요.
음.
저희가 업체를 선택할 때 그 소통 부분이 되게 중요할 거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왜 그러냐면 저희가 매번 현장에 가 있을 수도 없고, 그런데 이제 매번 사진도 보내주시고 피드백도 되게 빨라요. 아, 그것도 사진을 저희는 되게 졸이면서 제가 말씀드리고 조심스러워서 했는데 너무 흔쾌히 쿨하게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오히려 음, 클라이언트 입장에서 굉장히 어, 그런 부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음.
그리고 뭐 저희가 디자이너가 아니다 보니까 공간에 뭔가 어울리는 색감이나 뭐 디자인 같은 게 좀 긴가민가 했을 때도 뭔가 확신을 주시는, 확실히 좀 틀리시긴 하시더라고요.
음.
가구나 가전 같은 것도 되게 센스 있게 진짜 완벽한 공간을 만들어 주시는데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저희 생활 패턴이랑 동선을 맞춘 결과물이기 때문에 진짜 마음에 들지 않은 부분은 없긴 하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저희 대면형 주방이랑 보조 주방 쪽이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음.
그 원래는 보조 주방 쪽에 보일러가 너무 지저분하게 되어 있었거든요.
음.
그 부분을 이제 작은 방 쪽에서 폴딩 도어를 만들고 가벽도 설치를 해서 그쪽 부분에다가 뭐 작은 팬트리 공간, 공간도 만들 수 있게 해주셨고, 그래서 이제 보조 주방 쪽이 너무 깔끔하고 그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아일랜드 상판을 저희가 고르는 상황에서 저희가 뭐 초보자들이 봤을 때는 잘 선택이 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음.
오히려 저희보다 더 대표님도 그렇고 디자이너 분도 그렇고 다 그거를 끝까지 고민을 하셨나 봐요. 그게 전체적인 그 톤을 잡을 때 이제 비비르 그 사옥의 그 이 층 거기를 갔는데 좀 어두운 느낌이더라고요. 근데 처음에 와이프는 조금 밝은 느낌을 좀 선호하는 느낌이었어요.
음.
자기 취향은 좀 밝은 느낌을 좀 선호하는
일 층
음.
느낌이 일 층 느낌이었던 거죠.
느낌이었죠. 일 층 카페. <laughs>
근데 웬걸 결과를 내놓고 보니까 이 벽면에 레놀리 필름이 이 텍스처며 이런 게 너무 좋아서 이게 막 어둡다는 느낌도 안 들고 조명 구성이나 이런 게 너무 심플하게 잘 해주셔가지고
지금은 계속 보다 보니까 어, 조금 밝아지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이 돼요, 지금.
네, 그래가지고 더 어두운 색으로 <laughs> 할 걸 그랬나.
할 걸 그랬나. <laughs>
이- 좋은 결과물과 좋은 공간을 만들려면 어느 정도 비용이 들어가는지 명확하게 공부를 좀 많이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음.
뭐냐면 새로 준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비싸게 생각을 해요. 이게 저 같은 경우는 삼 년 정도 준비하면서 레퍼런스를 많이 보고 유튜브를 많이 보다 보니까 제대로 된 업체를 보는 눈도 자연스럽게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많이 알아보고 많이 찾아보고 해서 비비를 만날 수 있어서 진짜 행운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어, 제가 봤을 때는 가장 합리적인 금액에 가장 완성도 높은 공간을 연출할 수 있는 업체는 비비르 디자인이 아마 제가 생각할 땐 유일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진짜 하거든요.
<laughs>
지금 그런 확신이 진짜 생겼어요. 음, 비비르에게 공사를 맡겨서 좋은 결과물을, 아, 이렇게 멋진 공간을, 예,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Come settle down as we tell our tale, and we pray that your dark clouds will go away.